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행복하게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또 질책 언니가 함께합니다. 모시겠습니다.
삶의 지혜를 드리는 질책 언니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가 정말 그렇더라고요.
<laughs> 근데 아 그런가?
음. 네.
너무 상식적이지 않은가? 근데 의외로 찾아보니까 그렇게 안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어, 저, 저 아니에요. 네. 네, 저도 오해했던 부분이 되게 많아서, 네, 오늘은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응, 응. 어쨌든 결혼을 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임신을 했어요.
네.
그러면 그때부터는 사랑을 하지 말아야 할까요?
그러니까요.
어. 대부분 임신하면 뭐 어른들 그렇게 그런 말 있잖아.
그러니까요. 네. 네.
애 떨어진다. 어, 어, 어.
맞아요. 애 떨어진다.
어, 뭐 성관계 하지 말고 뭐, 뭐 각방 쓰고 막 그러기도 하시거든요.
어. 네.
근데 임신 중에 성관계는 사실 좀 안전하게 뭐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안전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임신 중에 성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음. 부부 중에 이제 사랑을 해서 결실이 맺어졌잖아요.
어. 응, 응,
그러면 부부 관계를 이제 그때부터 임신을 한 줄 알았어요?
응.
그럼 그때부터는 진짜 못 하는 거예요?
아니요, 하셔도 돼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그럼 몇 주 몇 주는 조심해야 되고 이런 건 없어요?
그렇죠. 약간 주스에 따른 차이가 조금 있을 수는 있어요.
네.
임신 초기 같은 경우는 보통 유산이 많이 되는 시기가 한 임신 십 주, 십이 주 정도까지가 유산이 많이 되거든요.
어, 네.
그러면 그러니까 성관계를 해서 유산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실 자연유산이 되는 거는 태아 자체가 뭐가 문제가 있거나 뭐 염색체 이상이 있거나 그래서 유산이 되는 건데, 유산이 되면 괜히 이렇게 죄책감 같은 걸 느끼고 그럴 수가 있고, 뭐 입덧이나 그런 것 때문에 사실 만사가 다 귀찮을 수도 있고, 뭐 그래서 임신 초기에는 조금 조심하시는 경우가 많기는 하죠.
어, 네. 어, 네, 네. 음, 그 임신 초기에 아이한테 해롭진 않아요?
음, 해롭지는 않은데, 근데 더 그런 건 임신한지 모르고 그냥 뭐 이, 삼 개월 정도까지 계속 부부관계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왜냐면 신혼이니까.
네, 네.
신혼이니까 했는데, 어?
그렇죠.
그러고 보니 생리가 없네? 그러고 나서는 병원에 왔는데 보면은 뭐 임신 팔 주다, 십 주다.
음,
근데 그동안에 하신 성관계에 대해서 사실 좀 걱정들을 하긴 하시거든요.
네.
선생님, 제가 술 마셨는데 걱정돼요. 뭐, 뭐, 지난주에 뭘 했는데 걱정돼요.
아, 네, 대체적으로.
근데 성관계 계속 했는데 오빠랑 뭐 괜찮을까요? 물어보시는데, 아니, 지금 유산 안 되고 거, 건강하잖아요.
네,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죠.
그러면은 배가 얼마 안 나온 초기에는 모르기도 하고 또 뭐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좀 배가 불러오기 시작하잖아요.
응, 응. 응. 그러니까 좀 한 임신 중반기는 사실 입덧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내가 몸이 너무 많이 불진 않고, 그래서 그때가 대개는 이제 혼전 임신을 한 경우 보통 이제 신혼여행 가고 예식하는 그게 대충 한 이십 주 정도 되거든요.
그때도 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때는 사실 충분히 뭐, 어, 부부관계 하시고 그러실 수 있는 주수이기는 해요.
어, 음. 그게 자세, 체위? 체위가 좀 달라져야 되나요?
어, 카마수트라에는 여러 가지 체위가 있어요. <laughs> 우리가, 어, 그러니까,
아니, 그 전도연 씨 주연의 영화 하녀에 보면은요.
응,
그때 뭐 서호 씨랑 이정재 씨랑 서호 씨가 임신을 했을 때 이정재 씨랑 그런 한 장면이 나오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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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서호 씨가 위에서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너무 배가 많이 나오고 그런, 그러니까 배가 압박받지 않는 체위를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임신 중반기도 사실 뭐 이십 주도 중반기고 삼십 몇 주도 중반기 뭐 그 정도 되는데 배가 너무 많이 나왔을 때는 그렇진 않지만 여성 상위가 원래 이렇게 조사해 보면은 여성이 오르가즘을 제일 잘 느끼는 체위 중에 하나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여성 상위를 하는 방법도 있고, 그다음에 뭐 옆으로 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 어쨌든 배가 압박받지 않는 체위를 하시면 되고요.
아, 음.
카마수트라에는 여러 가지 체위가 있으니까 어?
네, 카마수트라를 당장 서 주문을.
거기에, 거기에 있는 무슨 요가 자세 같은 거 너무 아크로바틱한 그런 자세들 말고, 그러니까 배가 압박받지 않는 여러 가지 체위들을 조금씩 조금씩 해보시면 될 거예요.
아, 네. 음, 네.
그래서 임신 중반기에는 뭐 그 정도로 되고, 그러니까 너무 이제 임신 후반기가 되면은 이제 몸이 무거우니까 그때는 조금 힘드시거나 그러실 수는 있어요.
음,
그래서 주스에 따라서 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무리 그래도 이게 임신 중에 성관계를 하면 안 되는 경우도 있지 않아요?
음. 그렇죠. 어, 모든 경우가 다 그런 건 아니고, 어, 대표적으로 이제 전치태반이라고 그래서 태반이 이제 밑에 내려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어,
자궁 입구를 덮고 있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어,
그거는 성관계도 안 되고요. 질로 해서 초음파 보는 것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만할 때 보면 이제 내진이라고 해서 자궁문이 얼마나 열렸는지 이제 선생님들이 진찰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것도 안 되고 자연분만도 안 되고. 그러니까 질로 해서 뭐를 하는 건 절대로 안 되는 게 이제 전치태반이고, 그다음에 이제 뭐 자궁 경부 무력증이라고 해가지고 한 임신 중반기 때 이게 자궁이, 자궁 이거 계속 꽉 이렇게 뭉쳐서 이제 안 열려야 되는데 한 임신 이십 주에 갑자기 이게 스르륵 열리는 거야.
어, 음, 네, 네,
그래서 아기가 유산이 되는, 임신 중기에 유산이 되는 그런 게 이제 자궁 경부 무력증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뭐 임신 초기 유산은 좀 염색체 이상이나 그런 것 때문에 되는 건데, 임신 중반기에 사실 아기 태동도 느끼고 꽤 컸는데 유산이 되는 케이스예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몇 번 겪게 되면은 이제 주-, 저기 자궁 경부 무력증이라고 해서 그러면 한 임신 십몇 주 때 미리 여기를 묶어버려요.
네. 아유,
어, 묶어버려서, 어, 묶어버리고 이제 임신 후반기까지 안정을 취하고, 그러고 나서는 이제 임신 후반기 때 낳게 되는데, 이제 그런 자궁경부 무력증이 있을 때는 하면 안 되고, 어쨌든 뭐 출혈이 많거나 뭐 복통이 너무 심하다거나 뭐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삼가하시고 그러시는 게 좋겠고, 어, 임신 후반기에 보면 이제 아기가 이제 양막 안에 쌓여 있는데 양막이 파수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우, 그런 시술도 있군요. 네. 음, 네, 네.
양막이 터지는 경우. 어.
너무 쿵쿵쿵 해가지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그런, 예, 뭐, 염증이나 그런 것 때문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기 날 때 되면 이제 양수가 새서 병원에 가는데, 그렇지 않고, 예를 들어서 뭐 삼십 주밖에 안 됐다.
네. 아, 네. 네.
그런데 이렇게 조기 양막 파수가 되거나 그러면 어쨌든 감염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성관계를 하시면 안 돼요.
네. 아, 음,
그러니까 병원에서 절대로 하지 말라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전치태반.
음.
전치태반은 저-, 운동도 하면 안 되고, 성관계도 하면 안 되고, 그건 절대 안정.
오, 거의 누워만 있어야 되는 그런 건가요?
뭐 일상생활은 괜찮은데 어쨌든 무리한 거나 그러면은 과다출혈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뭐 성관계를 하시면은 안 돼요.
네. 어, 음.
막 쌍둥이면 안 되고 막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런 건 아닌데 쌍둥이는 어쨌든 고위험 임신이고 쌍둥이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뭐 조산이라든지 복통이라든지 그런 위험성이 더 크기는 하니까 좀 조심스럽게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어, 음,
쌍둥이라서 성관계를 못한다?
음, 네.
어, 그런 건 없어요. 어.
음. 그러면은 오히려 우리가 임신을 하게 되면 그 호르몬이 좀 달라지잖아요.
어. 음, 음.
그것 때문에 막 성욕이 더 왕성해진다거나 아니면 성욕이 더 떨어진다거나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이제 케바케 사바사. <laughs> 어.
아, 진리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뭐 입덧이 있다. 그다음에 내가 임신을 했다. 그러면 이제 만사가 귀찮다. 그러니까 그리고 원래를 원래도 내가 별로 이제 성관계를 좋아하지 않았으면 아, 내가 임신을 했으니까 이제 임신을 하기 위해서 어쨌든 간에 성관계를 해야 되니까 이제 했는데 이제 임신하면 아, 이제 안 해도 되겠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안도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정말 이제 싫고 그런 사람들도 있고 임신하면 오히려 이제 그 뭐 그래서 뭐 다이어트를 되게 많이 하시던 모델이나 그런 사람들은 뭐, 아, 야, 이제 임신했으면 내가 좀 살쪄도 누가 뭐라고 안 하지.
오, 오. 네.
내가 이제 마음껏 먹을 수 있어.
아, 그러니까 임- 임신을 했기 때문에, 네.
어, 임신했기 때문에 충분히 먹고, 그 다음에 뭐 빼지. 어쨌든 임신돼 있는 기간 동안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뭐 그러는 것처럼 이제 좀 욕구가 좀 풀리고 그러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평상시보다는 남성 호르몬이 한 두 배에서 네 배 정도 올라가요.
음,
임신하면.
어,
음, 그래서 성욕이 더 많아지고 그러는 경우도 생기고, 어, 이게 임신한 몸이 그래서 그 뚱뚱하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게 육감적이고 풍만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어, 네. 네.
그러니까 가슴이 되게 작았어.
어, 왜냐면 엄청 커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임신했더니 야, 나 가슴이 커졌다. 이렇게 뭐 그래가지고서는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만족감을 느끼거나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질이라든지 자궁이라든지 그런 데로 혈류가 되게 많이 가거든요.
<laughs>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성기가 들어갔을 때 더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부은 거죠.
부, 부풀어가지고, 네.
어, 어, 부풀어 오르고 있으니까 들어왔을 때 더 꽉 차는 느낌도 있고, 성감을 더 잘 느끼고.
음, 어,
그래서 나는 그동안에 오르가즘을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는데 임신 중에 성관계 할 때 오르가즘을 처음 느껴봤다.
네.
뭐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좀 다 다르죠.
다 다르고, 또 성관계를 하는 게 위험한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네.
음. 그렇죠. 위험하진 않아요. 음.
어, 그러면은 그냥 정말 애무라든가 뭐 오랄이라든가 이런 걸 다 상관없어요?
그렇죠. 음.
혀가 막 독이 들어간다거나 뭐.
아이고, 깨끗이 씻고. <laughs> 그러니까 성관계가 해롭지는 않아요. 성관계가 해롭지는 않고 뭐 구강성교를 하셔도 되고.
음,
근데 구강성교를 할 때 주의점이 하나 있어요.
음. 어, 뭔데요?
이렇게 호 불어주는 거, 공기를 불어넣어주는 거.
질 안 해요?
음, 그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뭐, 그렇지 않은 경우에 있어서는 뭐 귀에다 공기를 불어넣든 질 안에 <laughs> 공기를 불어넣든 별 상관은 없어요.
어,
별 상관은 없는데 이제 임신했을 때는 그 혈관들이 되게 많이 부풀어 있고 좀 더 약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공기 색전증이라고 해서 공기가 혈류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게 생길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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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머.
그래서 구강성교 할 때 이제 호 부는 <laughs> 안 하는 걸로, 어, 어, 다른 데를 부시는 뭐 귀를 부시는 거는 <laughs> 괜찮습니다.
어. 코는 안 되는 걸로. 코는 안 되는 걸로. 어.
어.
그러면은 보통 이런 말도 있거든요.
응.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임신 중에 세- 섹스를 하면 애 떨어진다는 말이 애가 다친대요.
이게 붙어있는, 자궁에 붙어있는데 자꾸 치면은 그 자궁 경부를 뭔가 퉁퉁 치면은 애가 다친다고 뭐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왜? 어, 어. 뭐 페니스가 찔러서? 어쨌든 아기는 그 양수 안에 양막이 있고, 그 다음에 자궁이라고 하는 근육 주머니가 있고, 그 안에 보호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성관계를 한다고 그래서 이제 그 안쪽까지 들어가진 않고요.
네. 네. 음. 네.
약간 어쨌든 성관계 하다 보면 이렇게 어 갑자기 뭐 아기가 움직이네 해서 태동을 느끼, 이십 주 넘어가면 태동을 느끼기도 하고 아기가 심박동이 좀 높아지고 그러기도 해요.
음, 네. 네.
근데 그거는 그냥 건강한 그런 변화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자극이 갔는데 가만히 있는 게 아기한테는 제일 안 좋은 거야.
음. 네.
그러니까 반응성이 없는 거. 그게 제일 위험한 거거든요.
어, 네.
근데 이렇게 뭐가 자극이 가면 반응도 하고 그러는 게 괜찮은 거예요. 뭐 그게 성관계를 한다고 뭐 아기를 찌르거나 뭐 그러는 거는 아니니까.
어.
어, 다치지도 않고.
다치지도 않고 애기가.
어, 어.
네. 그러면은 이런 말도 있었어요.
응, 응,
임신 중에 안에다가 사정을, 질내 사정을 하면은 애가 또 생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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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아주 아주 드문 케이스. 어, 논문에 어, 그런 거 나오면 이제 논문 쓰는 그런 케이스는 있는데, 그 예를 들어서 뭐 임신 뭐 이십 주, 삼십 주 됐을 때 그렇지는 않고, 뭐 임신 아주 초기에 연거푸 배란이 되는 그런 경우에 이때도 관계했었고 임신하고 저때도 관계하고 임신하고 뭐 그런 게 아주 드물게는 있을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있는 거는 아니에요.
어, 예, 네. 아, 논문 쓰는 케이스고. 네. 네. 음, 뭐 아빠가 바뀐다느니. 뭐.
아이.
<laughs> 임신 초기에.
그래서 뭐 그 네이버에 나 그런 질문 받은 적 있어. 임신 초기인데 뭐 성관계를 했는데 다른 남자와 아빠가 바뀌나요?
네. 아,
<laughs> 절대로 그렇진 않습니다. 어.
네. 아우, 안심이 되네요.
응. 네.
그러면,
안심이 된다고? <laughs> 안심이 될 거 뭐 있어?
<laughs> 안심, 그 정액이 어쨌든 어떤 물질이긴 하잖아요.
응.
그게 태아한테 막 안 좋거나 그러진 않아요? 안에 들어갔을 때?
일단 정액이 태아한테 못 가요. 어, 그러니까 이게 양막에 쌓여 있고 자궁에 쌓여 있고 그렇잖아요.
아, 네.
그리고 이제 평상시에도 정액이 자궁 안쪽까지 못 가요. 그러니까 임신, 그러니까 생리 기간 중에 이제 배란기 때만, 배란기 점액이 나오고 그럴 때만 자궁문이 조금 열려 있을 때 그때만 정액이 자궁 안쪽으로 들어가서 뭐 임신이 되는 거지.
어, 아, 아,
뭐 생리 때도 뭐 사정을 한다고 그게 자궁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무나 우리 허락하지 않아.
음. 아, 어, 보기보다 우리는 꽉 닫혀 있다는 거.
<laughs> 그렇지, 꽉 닫혀 있다는 거.
네.
그래서 정액이 거기까지 뭐 아기한테까지 가지도 않을 뿐더러, 그다음에 이제 대개는 질 안에 있는 정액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사십팔 시간, 칠십이 시간 정도 지나가면 그냥 배출되고 죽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뭐 또 정액이 뭐 해롭거나 그렇게 한 건 아니니까 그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아, 음, 네. 아, 네. 음. 그러면 이런 말도 있었어요.
응, 응,
인터넷에서 무슨 말이 있었냐면은,
응.
갑자기 해, 두, 그러니까 임신을 했는데 성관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 아내가 밑에서 너무 좋아하더래요.
응, 응.
그래서 왜, 왜, 뭐가 좋아할까? 어, 우리 애가 좋대.
어, 그러니까 태동을 느낀다니까.
<laughs> 네.
어.
그게 태교에 무슨 영향을 미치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러니까 태교는 엄마가 기분이 좋으면 되는 거잖아. 그치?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엄마가 기분이 좋으면 되는 거니까 내가 뭐 클래식을 싫어하는데 임신했다고 갑자기 클래식을 들으면 머리가 아플 수 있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좋은 태교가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좋아, 어, 내가 갑자기 책을 읽고 안 하던 거 하는 거보다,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음악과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그렇거든요.
스트레스만 받아. 네, 네,
그러니까 성관계도 하면서 엄마가 기분이 좋아지면 그러면 아기도 기분이 좋아지겠죠.
네, 네.
근데 만약에 이제 나는 성관계를 너무 하기가 싫어.
음,
근데 이제 남편이 너무 하자고 그래서 뭐 할 수 없이 받아주는 그런 게 행복하지 않은 성관계라면 그러면은 안 좋을 수도 있겠지만 엄마가 즐거우면 아기도 즐겁다.
네. 아, 네. 음, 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행복해지죠.
아우, 행복해지네요. 네, 행복해지네요.